만약 당신이 증오하며 괴롭혀온 상대가 사실은 자신의 친딸이라면, 그것도 자신의 아내가 낳은 딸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진태석은 회장실 소파에 비틀거리며 앉았었습니다. 손에 쥐어진 유전자 검사 결과지가 자꾸만 떨렸거든요. 알에이치 비형. 희귀한 혈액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종이에 적힌 이름은 차정원이었어요. 자신의 친딸일 가능성이 있다는 의료 기록이 명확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차정원. 자신이 계속 괴롭혀온 그 여자. 차진철의 딸이라고 생각했던 그 여자가 사실은 자신과 한혜라의 친딸이었다니요. 삼십 년 전 진태석은 차진철 때문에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혹은 잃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영권, 명예, 그리고 무엇보다 한혜라의 완전한 사랑을요. 차진철이 자신을 밀어내려고 했고 결국 그 과정에서 차진철은 죽었습니다. 진태석은 차정원을 볼 때마다 그 기억이 소환되었습니다. 차진철을 닮은 그녀의 얼굴, 그리고 자신을 향한 그녀의 눈빛 속에 있는 적대감이요. 자신이 그 여자의 아버지를 죽였다는 것을 모르는 척하면서도 진태석은 자신의 죄책감을 그녀에게 투영했었습니다. 괴롭히고 무시하고 밀어내는 방식으로요. 한혜라는 그 결과지를 본 순간 벽에 기대어 무너져 내렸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이 자신도 모르는 딸을 두었다는 게 아니었어요. 더 정확하게는 자신이 낳은 딸, 그녀가 차진철과 함께 있을 때 낳은 딸이 진태석의 친딸이기도 하다는 현실이 그녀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한혜라는 날짜를 계산해봤습니다. 차정원이 태어난 날을. 그 날짜는 자신이 진태석과 갈등을 겪고 있던 시간과 겹쳐 있었어요. 차진철과 함께했던 시간과요. 차정원은 누구의 딸인가요? 아니, 더 정확하게는 누가 그녀의 아버지인가요? 공난숙은 이 사실을 먼저 눈치챘습니다. 그녀는 차정원이 진태석에게 수혈을 받았을 때부터 의심하고 있었거든요. 둘 다 같은 희귀 혈액형이라는 게 우연일까요? 공난숙은 진태석을 불러 직접 물었어요. 진태석, 차정원이 너 핏줄이 아닐까? 혈액형이 같던데. 진태석은 웃음으로 넘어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공난숙의 눈빛은 이미 모든 걸 의심하고 있었어요. 진태석은 차정원을 차진철의 딸로만 생각해왔습니다. 한혜라가 아무리 그녀를 소중히 여겨도 진태석의 눈에 차정원은 항상 라이벌의 딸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혈액형이 자신과 같다니요. 공난숙은 밤샘 끝에 결심했습니다. 진태석과 차정원의 유전자 검사를 은밀하게 진행하기로요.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구실장을 통해 둘의 칫솔과 머리카락을 수집한 뒤 검사를 맡기는 것이었어요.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알 수 없도록요. 차정원은 자신이 한혜라의 친딸이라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진태석이 자신의 계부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자신은 차진철의 딸이고 차진철을 죽인 사람이 진태석이라는 것까지요. 하지만 차정원은 묵묵했습니다. 주하늘과 함께 진태석의 모든 비리를 캐기 시작했거든요. 차진철 사건과 연결된 증거들을 하나하나 모으면서 차정원은 점점 더 강해져 갔습니다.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사람을 끌어내리기 위해서였어요. 주영채는 여전히 가짜 임신 복대를 차고 다니고 있었어요. 공난숙의 명령이었습니다. 진세훈이 차정원에게 마음이 기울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주영채는 점점 더 불편해지고 있었습니다. 거짓말의 무게가 점점 무거워졌거든요. 진세훈은 점점 주영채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배가 전혀 나오지 않는데 임신했다고. 진세훈의 의심은 차정원을 향해 자꾸만 돌아갔습니다. 공난숙의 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 그녀는 처음으로 진태석에게 완전히 우위를 점했습니다. 결과지를 들고 찾아간 공난숙은 진태석의 얼굴에 그것을 내팽개쳤어요. 차정원이 너 친딸이더라고. 알에이치 비형. 백만 분의 일 확률인데 맞네. 어떻게 할 거야? 진태석은 그 순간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차진철의 딸이라고 생각했던 그 여자가 자신의 친딸일 수도 있다니요. 자신이 괴롭혀온 그 여자가 실은 자신과 한혜라의 딸일 수도 있다는 현실이요. 그렇다면 자신은 무엇인가요? 자신의 친딸을 밟고 올라선 괴물 말인가요? 한혜라는 이 사실이 밝혀지는 순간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윤비서를 불러 명령했어요. 진세훈의 출생 기록을 찾아와. 그리고 친아버지가 누구인지도. 지금 당장. 윤비서는 한혜라의 눈빛을 보며 무언가 큰 계획이 진행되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한혜라는 이미 모든 것을 계산하고 있었어요. 차정원이 진태석의 딸이라는 비밀이 밝혀지는 순간, 그리고 진세훈이 진태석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나는 순간 진태석은 완전히 무너질 것이라고요. 차정원은 한혜라로부터 특별한 임무를 받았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말도 없었지만 차정원은 알았어요. 자신이 이제 한혜라의 칼이 되어야 한다는 걸요. 그 과정에서 자신이 진태석의 친딸이라는 사실이 드러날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진태석이 무너지는 것이었어요. 주영채의 가짜 임신이 들통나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진태석이 처음 의심했거든요. 우연히 침실에서 임신복대를 발견한 진태석은 주영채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뭐야? 넌 임신한 거 아니었나? 이건 뭐 하는 거야? 주영채는 더 이상 거짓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공난숙의 명령이었다고 울면서 고백했어요. 진세훈이 자신에게서 마음을 돌릴까봐, 차정원에게 마음이 기울까봐 두려워했던 공난숙의 명령이었다고요. 하지만 진태석은 분노했습니다. 건양그룹의 후계자 아내라는 지위가 모두 거짓이었거든요. 공난숙은 자신과 진태석을 앞뒤로 조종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차정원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한혜라와 함께 자신을 더 깊은 함정으로 끌어내리고 있었어요. 드디어 이사회의 날이 왔습니다. 진태석은 진세훈을 부회장으로 추천하려고 했어요. 아직도 자신의 권력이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윤비서가 서류를 화면에 띄웠습니다. 진태석 마이너스 진세훈 친자 불일치. 회의실이 얼어붕었어요. 진태석이 진세훈의 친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삼십 년을 자신의 아들이라고 생각했던 그 남자는 누구였을까요? 그 다음 화면에 띄워진 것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진태석과 차정원의 혈액형 검사 결과지였어요. 알에이치 비형 일치. 친자 가능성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회의실에서 진태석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자신이 괴롭혀온 그 여자가 자신의 딸이었다니요. 자신의 친딸을 밟고 올라섰던 자신의 모든 행동들이 되살아났습니다. 차정원을 무시하고 밀어내고 경멸했던 모든 순간들이요. 진세훈은 그 결과를 보면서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자신은 진태석의 친아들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자신의 진정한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차정원이 진태석의 친딸이라는 건 뭐였을까요? 주영채는 그 순간을 보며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자신의 거짓이 드러났을 뿐 아니라 더 큰 거짓들이 계속 터져나가고 있었거든요. 자신의 장모인 공난숙이 만든 모든 거짓들이요. 회의실에서 진태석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진세훈은 자신을 배신했고 공난숙은 자신을 협박했으며 차정원은 이제 한혜라의 강력한 무기가 되어 있었어요. 한혜라는 회장 자리에 올랐고 주하늘은 부회장으로 선임되었습니다. 진태석이 마지막으로 할 수 있었던 일은 구치소 문을 나서는 것 뿐이었습니다. 손목에는 수갑이 채워져 있었어요. 횡령, 배임, 뇌물수수 혐의로요. 그리고 차진철 사건 관련 혐의까지요. 한혜라는 회장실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마음이 가벼워지지 않았어요. 자신의 친딸 차정원이 동시에 자신의 남편의 딸이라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차정원의 혈통은 이제 영원한 비밀이 되어야 했어요. 차정원에게도 그리고 진태석에게도요. 차정원은 디자인 팀장으로서, 갤러리 관장으로서 자신의 일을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너무나 복잡했어요. 자신이 진태석의 친딸이라는 사실이 자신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거든요. 자신의 증오의 대상이 사실은 자신의 아버지였다니요. 그리고 그 아버지가 자신의 아버지 차진철을 죽였다니요. 진세훈은 법적으로 여전히 주영채의 남편이었어요. 하지만 마음은 벌써 떠나가 있었습니다. 차정원을 향한 마음도, 그리고 자신의 친아버지를 향한 궁금함도 함께요. 공난숙은 진태석이 감옥에 가는 것을 보면서 웃음을 지었습니다. 자신의 계획이 정확하게 먹혀들었거든요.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차정원이 남겨놓은 파일들이 자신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이 점점 더 무거워지고 있었습니다. 윤비서는 한혜라를 돕는 선택을 했습니다. 진태석과의 삼십 년간의 충성심을 버리고 새로운 회장을 따르기로 한 거였어요. 하지만 그 선택은 그에게도 큰 대가를 치르게 할 것입니다. 진태석을 배신한 그 순간부터 윤비서도 누군가의 배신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주하늘과 차정원은 함께 미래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둘 다 알았어요. 이 싸움이 끝나지 않았다는 걸요. 진태석이 감옥에 갔어도 공난숙은 여전히 자유로웠고 차정원이 진태석의 친딸이라는 비밀은 더욱 복잡해져 있었거든요. 혈액형이라는 과학적 증거는 거짓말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증거가 가리키는 진실은 너무나 복잡했어요. 차정원은 차진철의 딸이면서 동시에 진태석의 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아버지는 누구인가요? 아니, 더 정확하게는 그 딸이 누구이고 누가 자신의 아버지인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차정원이 손에 쥔 파일 속에 적힌 것들이 하나하나 드러나면서 진태석의 죄만이 아니라 한혜라의 비밀까지, 그리고 차기범 사건의 진실까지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가짜 임신, 거짓 혈액형, 숨겨진 친자관계, 그리고 삼십 년 전의 살인. 이 모든 것들이 얽혀서 만들어낸 이 지옥 같은 드라마에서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까요? 그리고 누가 그 과정에서 더 크게 무너질까요? 건양그룹의 회장실은 이제 한혜라의 것이지만 그곳에서 흘러나올 결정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더 다치게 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모든 것이 폭발하는 순간까지 긴장의 끈은 절대 풀릴 수 없을 것입니다. 드라마 리뷰 탐정의 다음 추리도 놓치지 마세요. 더 흥미진진한 리뷰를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